느려도 괜찮아. 숲속 학교의 하루가 시작되었어요. 동물 친구들이 부엉이 선생님 앞에 올망졸망 모여 앉았어요. 수업을 시작하려던 선생님이 비어있는 자리를 보고 눈살을 찌푸리네요. 거북이 녀석은 또 지각인가? 바로 그때 거북이가 헐레벌떡 교실로 들어왔어요. 꽈당! 꿍! 아이쿠! 갑자기 교실이 소란스러워졌어요. 거북이가 걸을 때마다 커다란 등껍질이 책상을 넘어뜨렸기 때문이에요. 동물 친구들이 거북이를 쏘아붙였어요. 야, 거북아! 얌전히 좀 다닐 수 없어? 거북이는 어쩔 줄 몰라 두 눈만 끔뻑였어요. 거북이는 창피해서 고개를 들 수가 없었어요. 오늘은 아침도 안 먹고 달려왔는데 또 지각이에요. 거북아, 너는 왜 그렇게 게으른 거니? 부엉이 선생님의 엄한 목소리가 쩌렁쩌렁 울렸어요. 선생님, 그게 아니라. 거북이는 게을러서 그런 게 아니라 커다랗고 무거운 등껍질 때문에 어쩔 수 없다고 말하고 싶었어요. 하지만 부엉이 선생님은 거북이의 말을 들으려 하지 않았어요. 어느 날부터인가 숲속 동물학교 친구들이 하나 둘씩 사라지기 시작했어요. 사냥꾼이 여기저기 놓아둔 덫 때문이지요. 동물 친구들은 제 짝꿍이 조금만 늦어도 가슴이 철렁했어요. 사슴이 왜 이렇게 늦지? 오늘은 첫 수업이 시작되도록 사슴이 보이지 않아요. 걱정이 된 까마귀는 숲을 둘러보러 나갔어요.
살려주세요. 제발 살려주세요. 그물에 갇힌 사슴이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고 있었어요. 잠깐만, 내가 곧 풀어줄게. 까마귀가 있는 힘을 다해 그물을 잡아당겼어요. 사슴도 대굴대굴 구르며 그물을 빠져나오려고 애를 썼지요. 하지만 그물은 점점 더 꽉 조여왔어요. 안 되겠어, 사슴아. 조금만 기다려. 내가 친구들을 불러올게. 까마귀는 숲속 학교로 급히 날아갔어요. 큰일 났어. 사슴이 그물에 걸려 꼼짝도 못하고 있어. 까마귀의 말에 동물 친구들이 웅성거렸어요. 어서 가서 도와주자. 안 돼. 그러다 사냥꾼을 만나면 우리까지 다 잡힐 거야. 동물 친구들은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고 갈팡질팡했어요. 부엉이 선생님도 고개만 갸우뚱거리고 있었지요. 이때 거북이가 발딱 일어나 친구들 앞에 나아갔어요. 얘들아, 이럴 때일수록 침착해야 해. 느림보 거북이의 말에 웅성거리던 친구들이 모두 입을 다물고 눈을 동그랗게 떴어요. 친구들에게 따돌림 받는 거북이가 웬일로 앞에 나와 용감하고 의젓하게 말했기 때문이에요. 다 같이 몰려가면 사냥꾼에게 들킬 거야. 까마귀하고 들쥐가 사슴을 구하러 가는 게 어때? 까마귀는 우리 중에 가장 빠르고 들쥐는 이빨이 날카로우니까 그물을 쏠아낼 수 있을 거야. 거북이는 차분한 목소리로 친구들에게 말했어요. 맞아! 그렇게 하면 되겠구나. 동물 친구들이 너도 나도 고개를 끄덕였어요. 까마귀는 곧 들쥐를 등에 태우고 하늘 높이 날아올랐지요.
쏜살같이 날아간 까마귀는 사슴 앞에 사뿐히 내려앉았어요. 들쥐는 까마귀의 등에서 쪼르르 내려와 사슴을 묶고 있는 그물을 질근질근 쏠아댔어요.
조금만, 조금만 더 하면 되겠어.
까마귀는 속삭이는 목소리로 들쥐를 응원했어요. 휴, 혹시 너희들이 오지 않을까봐 얼마나 마음을 졸였는지 몰라. 사슴이 그물을 빠져나오면서 크게 한숨을 내쉬며 말했어요.
이건 다 거북이 덕분이야. 거북이가 아니었다면 우린 여태 발만 동동 구르고 있었을지 몰라.
뭐? 느림보 거북이 덕분이라고? 사슴의 눈이 왕방울만해졌어요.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느릿느릿 학교에 가던 거북이가 사냥꾼에게 붙잡히고 말았어요.
요놈, 요놈 어딜 가느냐? 느림보 거북이가 겁도 없이 혼자 숲속을 걸어다니다니. 흐흐흐흐.
사냥꾼이 거북이의 꼬리를 잡고 심술궂게 웃어댔어요.
어휴, 난 이제 꼼짝없이 죽었구나.
거북이는 버둥거리며 눈물을 흘렸어요. 어, 거북이가 잡혔잖아. 날아가던 까마귀가 거북이를 발견했어요.
요놈을 구워 먹을까 삶아 먹을까?
사냥꾼은 커다란 자루에 거북이를 집어넣으며 룰루랄라 콧노래를 불렀어요. 얼른 친구들을 불러와야겠다. 까마귀는 사냥꾼이 눈치챌세라 슬그머니 날아올라 부랴부랴 학교를 향해 갔어요. 얘들아, 큰일 났어. 큰일 났어. 거북이가 사냥꾼한테 붙잡혔어. 정말? 얼른 학교에 가서 선생님께 알리자. 사슴이 눈을 땡그랗게 뜨고 겁먹은 목소리로 말했어요. 내 날카로운 이빨이 있는데 무슨 걱정이야. 들쥐가 어깨를 으쓱거리며 말했어요. 그러자 사슴이 등을 내밀어 들쥐를 태웠어요.
까마귀가 휙 날아오르자 사슴은 까마귀를 따라 불이 나게 달렸어요. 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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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마귀가 요란하게 울어댔어요.
에휴, 저놈의 까마귀 시끄럽게.
사냥꾼은 자루를 내팽개치고 까마귀를 향해 총을 거누었어요. 그 사이 사슴은 살금살금 사냥꾼 뒤로 다가갔어요. 그리고는 단단한 뿔로 사냥꾼의 엉덩이를 꽉 박았어요.
아야! 이놈의 사슴이!
사냥꾼은 사슴을 쫓아 허둥지둥 뛰어갔어요. 그러자 나무 뒤에 숨어있던 들쥐가 쪼로로 달려나왔어요. 거북아, 조금만 참어. 곧 자루를 풀어줄게. 들쥐는 자루를 묶은 끈을 질근질근 쏠아댔어요. 빨리 사냥꾼이 돌아오기 전에 도망쳐야 해. 망을 보던 까마귀가 오르락 내리락 하며 소리쳤어요. 드디어 자루의 끈이 끊어져 거북이가 엉금엉금 빠져나왔어요.
휴, 애들아, 정말 고마워. 얼마나 무서웠는지 몰라.
나는 사슴이 어떻게 되었나 찾아볼게. 까마귀는 하늘 높이 날아올라 사슴을 찾았어요. 다행히 사슴도 사냥꾼을 따돌리고 멀리 달아났어요.
요놈의 사슴, 내 놈의 뿔을 뽑아놓고 말겠다.
사냥꾼은 사슴을 찾아 이리 뛰고 저리 뛰어갔어요. 그리고는 자루를 내팽개쳤던 곳으로 돌아왔어요. 그런데 이 일 어쩌면 좋아요? 거북이가 들어있어야 할 자루가 텅 비어있는 거예요.
아휴, 이런. 두 마리 토끼를 잡으려다가 다 놓치고 말았네.
사냥꾼은 땅을 치며 울부짖었어요. 한바탕 소동을 끝낸 까마귀와 사슴, 들쥐와 거북이는 학교로 달려갔어요. 동물 친구들은 조용히 선생님 말씀에 귀 기울이고 있었죠.
까마귀와 사슴과 들쥐는 얌전히 자기 자리를 찾아 앉았어요. 그런데 거북이는 걸음걸이 때문에 또 소란이에요. 꽈당! 꿍! 아이쿠! 동물 친구들은 책상을 흔들며 끽끽거려요. 거북이는 부끄럽고 미안해서 얼굴이 빨개졌어요.
미안해, 얘들아.
거북이가 작은 목소리로 말했어요. 그러자 동물 친구들이 다 함께 외쳤어요. 괜찮아. 느리면 어때? 우린 친구잖아.